Mama, don't cry. I will be a good boy. Mama, don't cry. I will be a big boy. Now it's your turn to dream your dream.
다시 찾아뵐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. 음악적으로나 스토리적으로도 발전한 마마돈크라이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시 캐스팅이 된다는 거는 제 공연에 또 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신다는 의미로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2인극은 처음이거든요. 긴장되는 부분도 있고 마음이 좀 복합적인데요.
1년 만에 무대에 서게 되는 건데요. 그만큼 굉장히 떨리고 설레이고
좋은 배우분들과 어떤 시너지가 나오고 어떤 조합이 나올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.
기라성 같은 선배님들과 함께 훌륭한 작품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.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남성적이고 굉장히 섬세한 감성을 지니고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.
프로페서라는 역할이 아주 순수한 영혼이잖아요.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고,
마마돈크라이는 기본적으로 이제 락 음악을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비트가 큰 매력이 있고요.
두 배우의 전혀 다른 톤 이런 것들로 조금 다양하게 다가설 수 있게끔 짜임새 있게 만들어진 작품인 것 같습니다.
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. 새로운 변신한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
공간적인 부분들 좀 신경이 쓰이긴 해요. 받아들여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다를 것 같아서
재밌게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막내로서 뒤처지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섹시하고 멋진 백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김호영의 새로운 모습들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더 멋진 작품으로 업그레이드 마마돈크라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재연이니만큼 조금 더 심도 있는 내용으로 다가서고 싶습니다.
3월 12일 뿌티첼 시어터에서 마마돈크라이가
멋있고 충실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